다시 왔습니다. 루센입니다.
로지입니다.
기운센 천하장사 무쇠로 만든 주먹.
많이 들어봤는데? 뭐였죠?
마징가 제트 모르십니까?
이름만 들어봤죠.
마징가 제트 하면 떠오르는 무장이 뭡니까? 바로 로켓 펀치 아닙니까?
에이, 로켓 펀치 하면 역시 가오가 이거! 브로큰 매그넘!
그래요, 뭐 그것도 로켓 펀치지. 그런데 이 로켓 펀치를 프리콘에서도 볼 수 있다는 사실.
뭐? 프리코네도 마징가가?
프린세스 커넥트의 프린스 내려오지마! 오늘 소개할 캐릭터가 바로 그 로켓 펀치를 쓰는 캐릭터입니다. 이번에 열리는 프리코네 페스로 등장할 캐릭터, 오늘 탐구할 캐릭터는 클로체입니다.
ナイトさんのために頑張っちゃいますよ。
클로체는 중열 멀티타겟 물리딜러입니다. 할레이 앞 우스키 뒤에 위치해있죠.
프레이의 뒤를 잇는 멀티타겟 딜러, 과연 라버스의 로망을 채워줄 수 있을 것인가?
머신암 들고 있는 라바소녀, 이거 참기가 힘들거든요.
참기 힘들죠. 미소녀 안드로이드라는 게 원래 남자의 욕망 중 하나거든요.
로망이 아니고요? 그러면 클로체 스킬들을 알아보죠. 클로체 1스킬은 가장 뒤에 있는 적 한 명에게 물리대 데미지를 입히고 크리티컬 데미지 피격 시 받는 데미지 소debuff를 겁니다. 이 스킬은 자신의 물리 공격력과 물리 크리티컬이 중상승합니다. EX 스킬은 전투 시작 시 자신의 HP가 중상승합니다. 보성을 올리면 대로 바뀌죠.
그동안 공격력이 오르는 캐릭터만 봤는데 HP가 오르는 캐릭터는 또 처음 보네요. 그런데 이게 끝은 아니죠. 패스 캐릭터인데.
그 말대로 클로체는 유버를 봐야 합니다.
オートマトンの本気です。ドカンといきます。ギガンティックアームパンチ。私たちのお手柄です。
클로체의 유버는 전망 범위 내 적 전원에게 물리대 데미지를 입힙니다. 이 스킬 1타는 무조건 크리티컬로 발동되는데 눈여겨볼 점은 데미지를 입힐 때 풀 차지 상태가 되면서 배터리를 7개 충전한다는 거죠.
모드 변경에 스택이 같이 있다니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이건 설명을 들어보고 판단해보세요. 배터리가 충전되어 있지 않다면 자신의 물리 공격력과 행동속도를 특대 상승시키는데 다른 행동속도와 중첩이 가능합니다. 배터리가 1개 이상 충전되어 있다면 크리티컬 배열이 3배로 증가하고요.
카린의 행동속도 기믹과 비슷하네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유버를 쓰는 동안 클로체의 스킬에 추가 효과가 붙습니다. 1스킬과 2스킬에 스킬의 1타가 무조건 크리티컬로 발동되는 효과와 크리티컬 배열이 3배로 늘어나는 효과가 추가되고, 이 스킬은 전망의 범위 내 모든 적에게 물리대 데미지를 입히는 효과가 추가됩니다.
이거거든.
단, 강화된 스킬들이 발동될 때마다 배터리의 스택을 한 개씩 소모하고 유버를 사용하고 일정 획수를 행동하면 세 번째 스킬 오버히트가 발동됩니다. 이 스킬은 전망 내 아군과 적에게 모두 물리대 데미지를 입히고 자신의 TP를 전부 소모한 뒤 풀 차지 상태를 해제합니다. 그리고 시스템 다운 상태가 되면서 자신에게 걸려있는 모든 status up 효과를 해제하고 행동속도를 특대 감소시키죠. 그리고 남은 배터리를 소모한 뒤 짧은 시간 행동 불가 상태에 걸립니다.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르는 법이긴 한데 전체적으로 라비리스타의 느낌이 물씬 나네요.
차이가 있다면 라비리스타는 유버 발동 후 필드 키는 유버를 다시 발동할 수 없지만 클로체는 강화 상태에도 유버를 쓸 수 있다는 점.
그래, 이 정도는 되어야 확실히 패스 캐릭터 느낌이죠.
클로체의 장점은 우선 유버에 걸리는 buff가 영구지속이고 배터리가 있을 때 발동하는 유버나 full charge 상태에서 쓰는 스킬의 critical 데미지가 3배입니다.
1타는 무조건 critical이 뜨니 어느 정도 데미지가 보장이 되겠네요.
그리고 범위 딜을 유버와 강화된 이 스킬이 주는데 강화 이 스킬도 루프 보시면 2회당 한 번꼴로 자주 쓰는 편입니다. 여기에 attacker에게 EX 스킬로 HP 증가까지 붙어 생존에도 많이 유리하죠.
그런데 이제 좀 거슬리는 게 overheat란 말이죠.
그렇습니다. 유버 발동 후 7번째 행동에 이 스킬을 발동하는데 모든 status down에 아군 자해 그리고 자신은 3초간 행동 불능이라는 큰 demerit가 있습니다. Overheat 자체는 유버를 발동하면서 회피가 가능하지만 빠른 TP 회복을 위한 서포터 캐릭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행동속도 debuff가 있는 적이 아니라면 무난하게 범위딜을 우겨넣을 수 있는 무의미를 좀 더 보기도 하죠. 그리고 속성 문제도 좀 있는데요.
속성이 왜요?
같이 묶여서 썼던 캐릭터가 수미미거든요. 그런데 수미미가 물속성을 배정받고 클로체는 빛속성을 배정받으면서 파티가 갈리게 됐습니다. 여기에 하츠시오가 전용 장비를 받으면서 평가가 올라가 지금 계속 자리싸움을 하게 되는 상황이에요.
우리야 뭐 데미지 잘 나오는 캐릭터가 최고 아니겠습니까?
신캐가 나왔으니 현실 모습도 봐야겠죠.
복장이 매우 바람직하네요. 현재 날씨에 어울리는 복장입니다.
저도 현실 모습이 참 마음에 드네요. 그런데 사실 이 모습, 현실 모습이 아닙니다.
그러면요,
4화의 티아가 시험작 AI 중 하나라고 밝히거든요. 그래서 소속 학원도 없고 나이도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름도 기억 못해서 임시로 쿠로치에라고 붙이죠.
로봇인데 나이가 의미가 있을까요?
추가로 밝혀진 정보로는 설정이 굉장히 단순하게 되어 있다고 하네요.
단순한 AI면 그냥 바보인데요.
정리하면 클로체는 멀티타겟 보스에서 활약하는 딜러입니다. full charge 상태를 유지하면서 공격 스킬을 연발하는 캐릭터라 TP 지원력이 필수지만 그걸 감안한 만큼 딜 하나 잘 넣을 수 있는 패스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클로체는 누구와 같이 쓰기 좋을까요?
클로체와 같이 쓰기 좋은 캐릭터는 리조미, 수조미, 프레지타, 유셰피, 라베리스타, 카린, 수미미, 모니카, 준이 있습니다. 오늘은 클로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역시 로봇펀치는 성능이 있네요.
낭만이 있는 게 아니라?
성능도 있고 낭만도 있는 거지.
아, 사실 진짜 낭만은 킥인데 슈퍼 이나즈마 킥!
피니시킥은 저작권에 걸리나?
그럴지도 모르지. 이상으로 클로체 탐구 영상이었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탐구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루센이었습니다.
로즈였습니다. 드디어 3부신 캐릭터들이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얼터메이드는 왜 뺐는데?
걔는 2부에 나오긴 했으니까.
세뇌당한 상태에서 나온 게 과연 정상적인 출연이라고 봐야 할까?
원래 하나하나 태클을 걸면 지는 거야. 유키가 대부분의 계획성이나 전개를 전부 부셔놨기 때문에 어지간한 논리는 다 가능하단 말씀.
진짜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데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논리네.
더 태클 걸지 말고 3부 나온 캐릭터들 중에 취향은 있습니까? 일단 나는 쿠루루.
당장에 이거다 싶은 캐릭터는 없지만 나도 쿠루루 실장을 기대하고 있지.
엥? 왜?
그야 쿠루루가 나올 때 마호 바니걸도 나오기 때문이다. 우효! 바니걸 마호!
24시간이 지날 때마다 너의 머리를 세게 후려쳐서 기억을 없애주면 하룻밤만 기다리면 마오 바니걸이 나올 수 있는데 그렇게 해줄까?